그래서 monopsony의 어떤 trade-off라고 한다면 임금을 인상했을 때 자기가 지급하는 wage를 이제 인상하거나 인하하거나 하는 이제 결정권이 있는데 monopsony에게는 만약 wage를 인상하게 되면 기존에 고용하고 있는 모든 worker들에게 더 높은 임금을 지급해야 하는 비용이 발생하지만 추가로 고용하게 되는 직원의 생산성이 높을 것이고 혹은 더 많은 노동자들을 채용할 수 있을 것이고 그렇게 해서 채용된 사람들의 이직률이 현저히 낮은 그런 benefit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둘 사이에서 marginal cost와 marginal benefit이 같아지는 수준에서 의사결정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17장에서는 이런 주로 trade-off를 간단한 모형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것이고요. 그래서 monopsony 모형을 여러분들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17장은 이제 하나의 섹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우리 교과서는 몇 가지 내용들이 더 많이 여기 나오는데 크게 모든 내용을 다 커버하는 것은 별 의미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섹션인 monopsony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좀 상당히 많은 시간 compensating wage differentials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ompensating wage differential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아, 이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가야겠죠. monopsony에 대한 이야기에서 우리가 노동 공급의 탄력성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monopsony는 노동을 수요하는 기업이잖아요. 수요하는 사람, 수요하는 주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요 사이드고 공급 사이드는 노동자들이죠. worker들입니다. Worker들이 바로 공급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그렇다면 노동자들의 노동 공급 탄력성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노동 공급 곡선이 가격의 변화에 대해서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가를 우리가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 또 경제학 이론, 노동경제학을 여러분 수강하셨다면 노동경제학에서 이러한 얘기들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Monopsony 모형에서 사실 조금 의미가 있는 것은 이 worker들의 노동 공급 탄력성에 따라서 기업들의 의사결정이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인데요.
노동 공급 탄력성이 크다 혹은 탄력성이 작다 뭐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종종 합니다. 탄력성이 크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임금이 예를 들어서 1% 상승할 때 W가요. wage가 1% 상승할 때 탄력성이 크다면 그렇다면 예, 노동 시간이 어떻게 될까요? 노동 시간이 매우 많이 늘어납니다. 화살표로 크게 그리겠습니다. 탄력성이 크다는 얘기는 뭐냐면 임금 변화에 대해서 예, 공급량의 변화가 비교적 예, 큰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웨이지가 1% 상승했는데 노동시간은 1%보다 더 상승하면 그건 탄력성이 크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반대로 탄력성이 작다는 것은 웨이지가 1% 상승했습니다. 그 시간당 예를 들어서 한 2만 원을 받고 있었는데 시간당 2만 원을 받다가 웨이지가 시간당 뭐 예를 들어서 2만 2천 원으로 10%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노동 시간이 뭐 주 40시간을 일하고 있었는데 웨이지는 10%가 인상이 됐지만 노동 시간은 주 40시간에서 예를 들면 뭐 44시간으로, 아, 죄송합니다. 41시간으로 1시간 정도만 늘어난다면 그건 이제 노동 공급 탄력성이 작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웨이지가 10% 예를 들어서 인상됐는데 40시간에서 41시간 늘어났다면 40분의 1 늘어난 거니까요. 뭐 대략 한 예, 2.5% 이렇게 늘어난 거겠죠. 그렇죠? 자, 이런 경우라고 한다면 1% 상승했을 때 0.25% 늘어나는 경우니까요. 이런 경우는 노동공급 탄력성이 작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monopsony에서는 노동공급 탄력성에 따라서 기업이 설정해야 되는 임금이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내용을 좀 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에서는 아까 잠깐 얘기하다가 <laughs> 다시 돌아갔는데요. Compensating Wage Differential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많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Compensating Wage Differentials라고 하는 것에 대한 자세한 얘기는 사실 노동경제학에서 우리가 보게 되는데 여기에서는 이론적인 얘기보다는 제가 간단한 개념을 말씀을 드리고 매우 유명한 논문이 있습니다. 우리들은 사실 이제 이런 유명한 논문들을 접하는 게 쉽지는 않은데 여러분이 그 최근 들어서 이런 표현들을 되게 많이 이제 접하셨을 것 같아요. Work Life Balance인가요? 워라벨이라고 불러서 전 처음에 워라벨이 무슨 그 정말 무슨 전문 용어인 줄 알았었는데 work life balance더라고요.
Work-life balance랑 관련해서 그 뭐 많은 논문들이 있는데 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 몇몇 논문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비교적 주목받았던 한 3년 4년쯤 전에 매우 주목받았던 연구 결과였고요. 제가 이 논문을 비교적 자세하게 소개해야겠다고 마음먹었던 이유 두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가 여러분 뭐 나오면 논문 나오니까요. 자세히 보실 수 있을 텐데 그냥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첫 번째 이유가 재택근무에 대한 예, 분석을 한 거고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재택근무에 대한 이제 여러 가지 예, 근무 형태가 재택근무로 이렇게 많이 바뀌고 확산되는 그런 상황은 분명히 있습니다. 재택근무에 대한 분석을 했다는 것이 이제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콜센터 관련해서 그 뭐랄까요? 확진자들이 많이 늘어나는 걸 보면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는데 우리가 여기 Compensating Wage Differentials에서 보려고 하는 이 분석 대상 이 바로 이제 콜센터 관련된 잡이었어요. 뭐 우리나라 한국 상황은 아니고 미국에서 이런 실험을 한번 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학생들이 관심이 있어하는 실험 경제학의 영역이어서 예, 실제로 실험을 했습니다. 경제학에서 실험을 이제 뭐 실험 경제학이 역사가 좀 되죠. 지난 한 20년 동안 매우 예, 활발하게 진행이 됐는데 최근에는 그 조금 더 다양한 분야에까지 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한 20년 전에는 주로 개발 경제 쪽에서 발전 경제, 뭐 개발 경제 쪽에서 많이 사용을 했었어요. 왜냐하면 그 비교적 비용이 예, 많이 들지 않기 때문에 저개발 국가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뭐 시간당 예를 들면 1달러 이렇게 이제 급여를 지급해도 임금을 지급해도 충분히 만족할 만한 이제 효과를 얻을 수 있었어요. 근데 선진국이나 소득 수준이 비교적 높은 국가에서는 시간당 1달러를 가지고는 사실 실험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시간당 최소한 뭐 15불 정도 혹은 20불 정도를 이제 지급을 해야 그것도 비숙련 노동과 관련된 그런 잡에서 예, 그 정도 wage를 줘야 실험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비교적 이제 이런 형태의 실험은 과거에는 많이 이제 이루어지지 못했는데 최근에는 비교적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할 논문은 미국에서 실제로 콜센터 직원을 채용하는 그런 실험을 진행을 했고 그 결과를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compensating wage differentials라고 하는 것의 의미가 뭐냐면 wage difference를 보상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임금 차이가, 이거 임금 차이라는 뜻이잖아요. 임금 차이를 보상해 준다 이런 뜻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두 종류의 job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A라고 하는 job과 B라고 하는 job이 있습니다.